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신비로운 흰 장막 너머로 보이는 한 쌍의 눈. 이 눈은 탐험할 수 있는 무한한 이야기를 품고 있는 듯합니다. 메게브의 독특한 문화와 사람들 속에서 숨겨진 이야기를 찾아보세요. 메게브의 건축미를 대표하는 장대한 돔 아래의 모습, 화려한 색감과 섬세한 디자인이 일상의 한 장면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곳에서 역사와 예술이 만나는 순간을 경험해보세요. 메게브의 소박한 거리에서 발견한 개와 문, 이 작은 순간이 주는 따뜻함을 느끼며 평화로운 하루를 즐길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에 매료될 것입니다. 여행자들에게 숨은 보물 같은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es Loges Blanches는 메게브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시설과 세심한 서비스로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하며 스키와 자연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곳입니다. Les Loges Blanches에서 제공하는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아늑한 분위기가 조화를 이루며 모든 손님들에게 편안한 숙소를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발코니가 있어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4성급 호텔은 메게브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 자리 잡고 있어 방문객들에게 완벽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의 편안한 시간을 제공하는 Les Loges Blanches는 모든 연령대의 여행객들에게 적합합니다. 호텔 내 다양한 편의시설은 고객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마련되었습니다. 피로를 풀 수 있는 사우나, 아늑한 바, 무료 Wi-Fi 등 여러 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숙박기간 동안 더욱 쾌적한 경험을 보장합니다. 호텔의 레스토랑에서는 지역 특산물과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으며 멋진 산의 경치를 바라보며 특별한 식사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일상의 활력을 더해주는 커피숍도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이상적입니다. Les Loges Blanches는 다양한 야외 스포츠 및 액티비티도 제공하여 액티브한 여행자들에게 적합한 선택입니다. 스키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한 스키 장비 대여 서비스와 전문 강사의 레슨도 마련되어 있어 메게브에서의 특별한 경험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노보텔 메제브 몽블랑은 가족과 함께 편안한 휴식을 즐기기에 최적의 4성급 호텔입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다양한 야외 활동이 어우러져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노보텔 메제브 몽블랑의 객실은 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쾌적한 공기를 유지하는 에어컨과 현대적인 텔레비전, 미니바가 갖춰져 있어 고객께서는 여유롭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발코니에서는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특별한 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메제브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이 4성급 호텔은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정책을 자랑합니다.
3세에서 17세 사이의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부모님들이 부담 없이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환경과 최고의 시설로 모든 연령대의 여행객들을 환영합니다. 호텔 내에서는 세탁 서비스와 룸 서비스를 제공하며 전문 컨시어지가 고객의 다양한 요청에 신속히 대응해드립니다. 또한 무료 Wi-Fi가 제공되어 여행 중에도 인터넷 이용이 가능하여 여러분의 소중한 순간을 간편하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지역 요리와 세계 각국의 맛을 즐길 수 있는 메뉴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침 식사는 풍성한 뷔페와 continental 메뉴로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룸 서비스를 통해 객실에서도 편리하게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 노보텔 메제브 몽블랑은 스키 리조트와의 근접성 덕분에 겨울 스포츠와 다양한 야외 활동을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스키를 즐기고 여름철에는 하이킹과 자전거 타기 등 다채로운 액티비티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여행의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곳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쾨르 드 메게브에서 편안한 숙박을 즐기세요. 무료 Wi-Fi, 렌터카 서비스, 맛있는 조식과 다양한 레크리에이션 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완벽한 휴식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쾨르 드 메게브의 모든 객실은 집처럼 편안한 분위기로 꾸며져 있습니다. 일부 객실은 발코니나 테라스를 갖추고 있어 아름다운 경치를 즐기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미니바, 생수, 커피, 티메이커 등의 편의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더욱 쾌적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쾨르 드 메게브는 여행의 긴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최상의 휴식 공간입니다. 무료 Wi-Fi, 드라이클리닝 서비스, 룸서비스 등 다양한 시설을 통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며 여행 짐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스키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인 쾨르 드 메게브는 스파, 사우나, 마사지 등 다양한 레크리에이션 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등산로와 도서관, 게임룸 등은 여행 동반자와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매일 아침 제공되는 숙소 내 맛있는 조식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호텔의 다양한 식사 옵션을 언제든지 맛있는 음식을 보장하며 바에서는 좋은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쾨르 드 메게브에서는 기념품 가게와 상점을 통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필요한 소소한 물품이나 기념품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편리함과 품격을 동시에 갖춘 이곳에서 특별한 여행을 계획해보세요.